오늘 홈 마지막 경기인데 승리할 수 있어서 기쁜 것 같습니다. 좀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시즌인 것 같습니다. 팀 성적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움을 갖고 있는 시즌인 것 같습니다. 그 13연패 끊었을 때 팬들이 조금 울컥한 거 보고 기쁘다기보다 미안한 마음이 좀 컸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팀 성적도 안 좋고 그런데 끝까지 응원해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시즌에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마지막 홈경기에서 집에서 팬들한테 웃으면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또 끝까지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 꼭 올리고 싶습니다. 첫 슛이 노마크라 좀 자신 있게 올라갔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정현이 형이 사실 노마크 찬스 만들어주고 스크린까지 걸어줘가지고 조금 더 자신 있게 올라갔던 것 같아서 사실 이 세 개를 넣을 수 있었던 건 다 정현이 형 덕분이라 생각합니다. 사실 좀 부상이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또 사실 그거가 제가 비시즌에 몸을 제대로 안 만들었다고 하면은 사실 제 책임이라 생각하고요. 다음 시즌에는 또 더 부상 없이 조금 더 몸을 좀 더 안정감 있게 만들어서 부상 없이 시즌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승리가 저희가 많진 않지만 승리하는 그 매 순간순간이 정말 기분 좋았고 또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아가지고요. 다음 시즌에는 이런 뜻깊고 기억에 남는 순간을 조금 더 많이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사실 긍정적인 곳을 바라볼 수 있는 성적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저희 홈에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이번 겨울 유난히 춥고 눈 오는 날도 많았는데 그런 날에도 끝까지 항상 저희 응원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몇 번이고 더 드리고 싶습니다.